안녕하세요, 루시.
루루입니다.
저희가 비누방울을 만들 건데
우선 통이랑 빨대랑 뚜껑 있어야 되고,
뚜껑은 꼭 안 써도 돼요. 그냥 빨대랑 통 준비해 주시고요.
근데 빨대는 꼭 있어야 돼요. 그리고 퐁퐁이랑 물 있어야 돼요.
그리고 네, 이렇게 이동했는데 퐁퐁을 적당량을 넣어줍니다. 너무 많이 넣으면 걸쭉해지기 때문에 적당량.
너무 많이 넣었다.
됐어? 난 조금만 더 해야겠다.
네, 물은 꽉 차게 해주세요. 네, 간단하죠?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엄청 간단해요.
이 정도 적당량을 넣어줍니다. 넣어주고요. 물을 하면 끝이에요. 그리고 섞기만 하면 돼요. 그냥 우리가 설거지할 때 자주 쓰는 이걸로 비눗방울을 만들 수 있어요.
어차피 이거 버려도 설거지할 때 쓸 수 있어서 더 좋을 수 있어요. 네, 비눗방울 하는 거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.
제가 더 진하네요. 약간.
깜짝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보여드릴게요.
보이시죠? 이렇게 비눗방울을 할 수 있어요.
근데 거품이 너무 많아요. 네, 보여드릴게요. 크다. 그죠? 여기 터졌네요. 네, 이렇게 만들기를 해봤습니다. 그럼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